아, 네, 저희 가산동에 거리도 멀지 않으니까 만약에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가 원래는 전화나 이런 것들 하는데 가까운 데는 이렇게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혹시나 네, 뭐 갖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구매하시게 되면 바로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삼백이고요.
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예.
요거 같은 경우에 백칠십입니다.
칠십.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저희가 이제 네, 같은 방식이고요. 완전히 같은 방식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이게 원래는 중국 제품이에요.
네.
칭화대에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중국 칭화대에서 뭐 거기 이제 그 미국 에프디엠 방식이랑 얼마 차이 안 나게 요 방식을 개발하신 분이 계세요, 교수님. 그 교수님 제자들이 이제 만들어내는 제품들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국 sole을 맡고 있기 때문에 제품 판매, 애프터 서비스 다 저희가 직접 하고 있어요.
사용 가능한 material은 어떤 게 있어요?
저희는 이제 에이비에스만 일단, 예, 에이비에스만 원래 피엘에이도 되는데 피엘에이가 아무래도 안정적이지가 못해요.
에이비에스만.
그 다음에 피엘에이는 가장 단.
피씨하고도 호환이 돼야 되고 피씨랑은 굳이 호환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피씨랑 연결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도면이나 도면 같은 거는 이거는 여기 메모리 카드에 넣으면 되고요. 네. 굳이 피씨랑 연결하셔서 오히려 연결하는 게 더 베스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이거는 얘네들은 판매가 안 된다 그러더니
일단은 저희도 이제 판매 준비 중인 거고요. 아직 확실하게 확정된 건 아니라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다 넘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준비 중인 장비고요. 바로 판매하시는 렌탈되는 장비는 저쪽에 이제 조그마한 애 기본형 장비만 렌탈 만들고 만들고 하는 레이저 제거라든지 그런
네, 이거는 칠을 한 것 같고요.
뒷면도 꽤 비싸거든요. 게임은 정말 자기가 건물 들어가서.
Now hold still and keep the pose for a few seconds while I'm scanning. Turn forty-five degrees to the right. Now hold still and keep the pose for a few seconds while I'm scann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포 용지를 재료로 하는 유일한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지금 이거 뭐 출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지금 해골 저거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종이로 어떻게
종이로 적층을 들어가고 있어요.
어, 방금 전에 엄청 재질이 좋은
예, 종이로
예, 예전에
가지고
왜 산 같은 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하면은 색깔, 색상 표현이 다
재질이 좀 더
그냥 일반 종이
그 종이를 적층하는 게 아니고
신기하네. 깎는 건가?
깎으면 말이 안 되는데 붙여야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쓰는 밀크나 더블에이 같은 에이포 용지를 재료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재료값이 가장 저렴하다는 거죠. 일단 백만 가지 이상 색상 표현이 가능하죠.
지금 이거 이렇게 한 장 갖고 와서 이렇게 닦는 거죠? 뭘로 자르는 건가요?
한 장을 쌓고요. 그 다음에 적착 풀이 붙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장이 쌓고요. 그 다음에 코팅이 들어가고 이 세 가지 과정이 반복되면서 이렇게 쌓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층, 코팅, 코팅.
그렇죠. 예.
아.
저희가 이제 조형을 할 때 요 공차가 되어 있는 부분에 녹는 재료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때 이제 이 재료가 조금 이 재료를 조금 위주로 해놓고 서포트라고 해서.
국내에도 저기 출시된 거 다 판매하나요?
네네. 아, 예, 출시된 거 판매합니다. 예. 저희는 어디서 오셨어요?
아, 개인이에요.
아, 개인이세요?
<laughs> 예, 전 아니고요.
예. 저희가 오늘 지금.